교점을 뭐라 그랬어? 원과 직선의 교점을 A, 여기를 B 이렇게 한 거지, 그지? 자, 그리고 원의 중심을 C라 했어. 원의 중심을 C 이렇게. 자, 그러면 그때 뭐라 그랬냐면 이 삼각형 넓이가 ABC 삼각형의 넓이가 그랬단 말이야. 얼마라고 그랬어? 이 넓이가 2라 그랬어. 그지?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 2는 어떻게 구해야 돼? 2분의 1 곱하기 밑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구해야 되고, 그지? 그 다음에 밑변, 그 다음에 높이도 알아야 돼, 그지? 높이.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야, 그지? 그게 높이야. 자, 그럼 밑변하고 높이를 구해봐야 된다. 자, 그러면 밑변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인데 얘를 갖다가 중심도 뭔지 모르잖아, 그지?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으로 해주자. 이거 두 개 갖고요. X제곱 빼기 6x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플러스 반의 제곱 9 빼기 9. 그 다음에 y제곱 플러스 k는 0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요게 x 빼기 3의 제곱이지, 그지? 그리고 y제곱 쓰고 요거 넘어가면 얼마가 돼? 9가 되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k 이렇게 된다, 그지? 중심이 3,0이야. 3,0, 그지? 그럼 3,0으로부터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높이가 되겠지, 그지? 높이부터 구해보자. 그래서 높이, 네, 요거 구하는 거야. 높이. 즉 결과적으로 여기서는 D야, 그지? D는 루트 이렇게 돼. 이게 는 0이 아니야, 그지? 는 0으로 고쳐줘야 돼요. 그래서 y가 넘어가자. X 빼기 y 빼기 1은 0. 이렇게 해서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3하고 0 집어넣어야 돼. 여기다 3 집어넣고 0 집어넣고 요게 높이가 된다. 루트 2분의 2가 되겠지, 그지? 유리화 루트 2, 루트 2. 그럼 요거 2하고 2 없어진. 아, 요 길이는 루트 2야, 그지? 루트 2. 자, 그럼 이제 뭐만 알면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만 알면 되지, 그지? 자, 그건 어떻게 구하냐면은 2는 넓이가 2분의 1 곱하기 높이가 루트 2였고, 그지? 여기가 AB의 길이가 되는 거야. AB의 길이를 구할 때가 K를 구할 수 있는 거야. 복잡하지만. 양변에 2 곱해봐. 4는 루트 2 곱하기 AB가 되겠지, 그지? 루트 2로 나눠줘. 그럼 루트 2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겠네, 그지? 유리화 루트 2, 루트 2. 그럼 요거 2고 여기 2 나오니까 요 길이가 얼마다? 2 루트 2가 된다, 이런 얘기. 자, 그럼 뭘 갖고 구할 거냐면은 여기가 루트 2였잖아, 그지? 근데 요 길이가 2 루트 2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 반대로 루트 2가 되겠지, 반만. 그럼 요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
여기가 루트 2고 루트 2니까 제곱하고 제곱해서 더한 값이 얘의 제곱이지, 그지? 여기는 2가 돼야 돼. 1대 1대 루트 2니까, 그지? 그런데 그게 뭐야? 이게 반지름이잖아, 거기가, 그지? 루트, 이건 r 제곱이니까 9 빼기 k가 2가 돼야 된다, 이거야. 9 빼기 k는 양변 제곱해주면 4가 돼야 되고, 그지? K 값이 얼마가 돼야 돼? 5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 이건 좀 복잡하니까 꼭 알아두십시오. 요거는 다음 시간에 월요일날 선생님 요거는 다시 해줄게, 알았지? 그리고 내일 그거 올려줄 거니까.